야, 바다가 보이네. 야, view 죽이네. 멋지다.
삼계탕 먹고 한숨 때리다가
또 물놀이 갔다가 또 밥 먹고 또 물놀이 갔다가 또 밥 먹고 바다로 바로 내려갈 수 있는 길이 있습니다. 내가 추억의 술을 가지고 왔다. 임페리얼 17년. 꼴꼴꼴꼴꼴꼴. 오랜만에 적시요.
적시야.
아, 다 맛있네.
이게 이 당귀 있더라고. 당귀 향이 쫙 올라오면서. 적시야.
어.
이게 김치찜 아이가. 아, 진짜 맛있겠다.
와, 와, 제대로다.
역시 1시간 정도는 구워야 돼.
김치찜은 사랑과 정성으로.
이쑤시개 잃어버릴까봐 저 마늘에 저 꽂아놓은 거 봐. <laughs> 뭐고 이거? 방망이가 불타면서 가는 거 같노.
아, 저 햇빛 맞는데?
불타오르네. 불멍도 하고 좋다.
끝나거든.
엄청 시원한 소주다.
우정을.
적시여.